최근에는 유명 가수 김호정의 이사 이야기가 그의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야기는 거주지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팬들로부터의 개인정보와 괴롭힘 문제 때문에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국 예술계에서는 팬들의 지속적인 추적과 괴롭힘에 대처하는 것이 큰 도전이 되고 있습니다. 김호정의 경우 이 팬들은 그를 따라다니는 것뿐만 아니라 새로운 펜트하우스에 대한 기사를 사서 그의 주소와 같은 개인정보를 획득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팬들에 의한 끊임없는 괴롭힘은 이 뛰어난 아티스트에게 지속적인 불안과 불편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는 예술가들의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불러일으키며 개인 안전에 대한 걱정을 고조시켰습니다. 김호정은 이러한 고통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새로 구입한 아파트의 세부 사항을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그의 개인 생활에 더 사적인 공간을 만들기 위한 조치로 괴로운 팬들과 그의 새로운 주소를 공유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나타냈습니다. 김호정은 새로운 거주지를 비밀로 유지함으로써 경계를 세우고 안전감을 회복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김호정의 이전 아파트는 가수 김희재에게 팔렸습니다. 김희재는 부동산 투자에 뛰어들기 시작하여 그 아파트를 임대 목적으로 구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김희재는 김호정을 함께 부동산 시장에 참여하도록 설득하려고 반복적으로 노력했지만 김호정은 음악 경력에 집중하고 다른 돈벌이에 휘말리고 싶지 않다며 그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이 결정은 김호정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헌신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정보 보호와 동시에 예술가의 경력에 집중하는 문제는 많은 유명인들에게 커지고 있는 도전입니다. 특히 대중과 광적인 팬들로부터의 압박과 괴롭힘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 김호정과 같은 예술가들은 개인정보와 안전을 유지하면서 예술적인 노력을 추구하는 데 지속적인 고난을 겪습니다. 안전과 지속적인 괴롭힘에 대한 우려 속에서 김호정의 결정은 창의적이고 중요한 한 걸음이었습니다. 그의 새로운 거주지에 대한 정보를 비밀로 유지하는 것은 그의 개인 생활에서의 프라이버시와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이야기는 유명인들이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경력과 개인 생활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직면하는 도전을 조명합니다. 이는 경계를 존중하고 광적인 행동이 공적 인물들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는 것의 중요성을 상기시킵니다.